전북 지역에 공급되는 신규 아파트 단지 전주완주 대라수 어썸브릿지가 우선 공급 접수에서부터 높은 관심을 모으며 지역 분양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지난 8월 30일부터 31일까지 이틀간 진행된 우선 공급 접수에 약 3,000명이 몰리며 완주 지역에선 보기 드문 높은 청약 열기를 기록했습니다. 전주완주 대라수 어썸브릿지는 전북 완주군 삼례읍에 들어서는 지하 2층 지상 28층 총 6개 동 전용 84제곱미터 451 가구 규모의 아파트로 완주 최초로 스카이브릿지 설계를 도입한 점이 특징입니다. 전주 에코시티 삼례 상업시설 주요 고속도로와 인접해 있으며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중학교 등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또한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이 적용돼 금융 부담 완화 및 계약 안정성 확보가 가능합니다.
완주와 전주의 원스톱 생활 인프라 전주완주 대라수 어썸브릿지는 브릿지 라운지, 호텔식 사우나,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등 차별화된 커뮤니티 시설로 품격 있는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분양은 오는 9월 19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제작의 김한중이었습니다.